물이 샌다는 주변 주민의 신고로 일단 가봤습니다. 근데 좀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광주광역시의 한 아파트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예.
신고가 들어온 겁니다. 이 윗집에서 계속 물이 샌다고 이제 아랫집에서 신고를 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경찰이 출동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 봤더니 지금 저런 모습이 펼쳐져 있는 건데요. 보시면 이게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라고 예, 보기에는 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쓰레기와 이 오물과 이 사람의 분뇨, 그리고 이게 하수구, 싱크대 이런 게 다 막혀 있는, 네, 저렇게 다 지금 방치가 돼 있는, 저게 지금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생긴 쓰레기로 보여지진 않고요.
집 안의 모습입니다, 지금. 어, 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사람의 손이 닿지 않았는지 아니면은 이게 제대로 치워지지 않은 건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쓰레기 더미가 방치돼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예.
그 당시 출동했던 경찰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정말 이 몇 걸음 앞으로 디디기도 어려울 정도로 이, 이 악취가, 이 악취라는 표현도 부족할 정도로 굉장히 심한 이 악취 냄새가 나서 들어가지조차 못할 정도였는데 어쨌든 저 안에 들어가서 혹시라도 사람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 확인을 했는데 저 쓰레기 더미들 사이에 사람 한 명이 오십 대 남성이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 보이네요. 예. 예. 예.
경찰을, 경찰이 가서 확인을 하니까 초점 없는 눈동자로 경찰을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거의 뭐 기력이 너무 쇠해서 손가락 하나도 까딱할 수 없는, 본인 스스로 손가락 하나도 까딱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오십 대 남성이 발견된 건데요.
음, 예.
경찰이 그래서 바로 이 남성을 병원으로 옮기고 저 장소를 깨끗이 치우고 나섰습니다.
예. 예.
당시에 출동했던 경찰의 이야기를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예.
냄새가 나서 이렇게 막고 숨을 안 쉬고 지나갔어요. 너무, 너무 지독했어요. 혹시나 냄새 나니까 뭔 일이 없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택배로 한데 보면 살아있다라는 걸 이제 증명이 되고.
관리사무소 직원이 그 와보니까 냄새가 많이 나고 악취가 나고 한데 안에서 아무 응답도 없고 저 문이 시정된 채로 답변이 없고 해서 일일이에 이제 그 신고를 해서 들어와 보니까 아주 쓰레기 더미 속에서 이렇게 요구조자가 이제 방치된 채로 거의 연명하다시피 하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누워 있는 것을 발견을 하고, 본인이 이제 사업 실패도 하고 그런 단, 가족들하고 단절된 상태에서 연락도 안 하고 상당한 시간 동안 이렇게 고립돼서 살았던 것 같아요.
집주인이 쓰레기 더미에 파묻혀 있었다. 최진봉 교수님.
예.
그래서 병원을 가보니까 지금 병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마 이제 오랫동안 먹지도 못하고 그냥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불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쓰레기 더미처럼 생긴 집에서 계속 있었으니까 제가 볼 때는 병이 하나가 들어오면 합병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요.
예.
지금 당뇨, 우울증, 영양실조, 피부병, 치매 그러니까 피부병 같은 거 영양실조를 못 먹어서 그런 것 같고, 피부병 같은 경우는 사실 저 환경 자체가 피부병 옮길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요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겠죠. 예.
지금 우리가 봤듯이 저 화면 보면요, 악취가 엄청나게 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부분에서 물도 제대로 내려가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물이 이제 아래층으로 새는 현상까지 나오게 됐는데 불결한 상황이 계속 있었고 또 오랫동안 먹지 못해서 몸 상태가 상당히 안 좋은 상태로 있었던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오는데도 손 까딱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무기력한 상태에 누워있어 눈만 뜨고 있었던 상황 아니겠어요?
예. 예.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제가 볼 때 오랫동안 이런 상태에서 방치돼 있었을 것 같고 그것 때문에 결국 여러 가지 병들이 합병으로 온, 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근데 기력을 잃기 전에요. 이렇게 정리는 일단 안 했다는 건데 그거는 다른 문제인 거잖아요. 쓰러지기 전에는, 전에도 이렇게 살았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아마 서서히 삶을 포기하고 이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이분이 어떤 삶을 살았냐면 과거에 이제 학습지 교사를 했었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다단계 사기를 당한 것 같습니다. 이 사기가 준 충격이 아마 굉장히 컸던 것 같고 그 이후에는 거의 뭐 형편이 굉장히 어려워졌겠죠.
음,
그래서 결혼도 하지 않았고 형제, 가족들하고 연락도 끊고 거의 주변하고 접촉을 거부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뭐 쉰한 살 굉장히 뭐 그래도 젊은 나이, 한창 활동할 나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건데 이천구 년부터 그러니까 사십 대에 기초생활 수급자가 된 거거든요.
그렇죠. 예.
사십 대 기초생활 수급자가 되면서부터 이제 사회복지사들의 어떤 도움을 받을 기회들도 좀 있었는데 사회복지사가 전화를 할 때마다 굉장히 화를 내면서 나는 도움받을 사람이 아니라는 어떤 나한테 연락하지 말아라, 우리 집에 찾아오지 말아라 이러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했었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예. 어, 예.
그러니까 저 당시에 경찰이 문을 열고 들어가기 전까지 저 집을 문을 열고 들어간 사람 자체가 거의 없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고 지금 영상을 보시면 저는 굉장히 안타까운 게 쓰레기 더미가 막 나오는데 그 쓰레기 더미에서 보이는 게 라면 봉지밖에 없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다 라면 봉지고 싱크대에도 있는 게 다 라면 먹다 남은, 먹다 남은 라면의 흔적들이거든요.
아, 예.
거의 다 라면이에요. 그러니까는
끼니는 라면으로만 해결을 했었나 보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세상과 단절하고 주변과 단절하고 저런 어떤 굉장히 안타까운 삶을 계속 거의 생을 포기하고 저렇게 살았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안타까운 생활을 영위한 겁니다.
예. 음. 그 손수호 변호사 그 사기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스스로 세상과 벽을 쌓아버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사기가 뭐 이제 그 재산 범죄로 분류가 되죠.
예.
그런데 어, 단순히 재산상의 손해, 손실로 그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특히 지금 이 박 씨 같은 경우에는 결혼 전이었어요.
어,
그래서 이 사기 피해로 인해서 어, 영향을 미쳤겠죠.
예.
결혼도 하지 않고 형제들과도 연락을 끊었는데 어, 다른 경우에는요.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살다가도 이게 큰 사기 피해를 당하면 가족들과 멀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사기는 단순히 재산적인 피해만 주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굉장히 중요한 범죄거든요.
음. 예.
아, 그런 점을 이번에 이 사건을 통해서도 한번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김남국 선생님, 주변 주민들도 그렇고 좀 관계당국도 참 힘들 부분이 이분이 스스로 이제 거부하는 상황이니까 주변에서 도움을 주려고 해도 안 받으려고 하면 좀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네. 네, 그게 지금까지 어려웠던 사정으로 보이고요. 사실은 이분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의지를 좀 찾아드리는 그런 부분인데 지금 현재까지는 뭐 사회복지사의 상담이라든가 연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거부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보면 아까 지금 저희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경찰관과 주민센터 직원들이 이십 일 날 나가가지고 이 아파트를 청소하는 모습을 보, 보셨지 않습니까?
음. 네.
이것도 이 지금 이분의 지금 허락을 맡아가지고 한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 복지사의, 사회복지사의 조금의 허락을 맡아가지고 마음의 문을 좀 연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죠. 예.
일단 주거 환경이 좀 개선되고 작은 것부터 도움을 받아서 뭔가 생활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개선해 나간다라고 한다면 삶의 의지를 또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예.
여기서 또 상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경찰관이 사실은 이런 사회복지 업무를 하는 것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경찰관들이 비번인 날에까지 가서 이렇게 청소를 했다라는 것, 것에서 아직은 정말 우리 사회가 따뜻하다라는 그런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예. 일단 몸도 좀 빨리 좀 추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내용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열고 들어가기 전까지 저 집을 문을 열고 들어간 사람 자체가 거의 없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고 지금 영상을 보시면 저는 굉장히 안타까운 게 쓰레기 더미가 막 나오는데 그 쓰레기 더미에서 보이는 게 라면 봉지밖에 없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다 라면 봉지고 싱크대에도 있는 게 다 라면 먹다 남은, 먹다 남은 라면의 흔적들이거든요.
아, 예.
거의 다 라면이에요. 그러니까는
끼니는 라면으로만 해결을 했었나 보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세상과 단절하고 주변과 단절하고 저런 어떤 굉장히 안타까운 삶을 계속 거의 생을 포기하고 저렇게 살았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안타까운 생활을 영위한 겁니다.
예. 음. 그 손수호 변호사 그 사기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스스로 세상과 벽을 쌓아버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사기가 뭐 이제 그 재산 범죄로 분류가 되죠.
예.
그런데 어, 단순히 재산상의 손해, 손실로 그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특히 지금 이 박 씨 같은 경우에는 결혼 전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 사기 피해로 인해서 어, 영향을 미쳤겠죠.
예.
결혼도 하지 않고 형제들과도 연락을 끊었는데 어, 다른 경우에는요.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살다가도 이게 큰 사기 피해를 당하면 가족들과 멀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발견을 하고 본인이 이제 사업 실패도 하고 그런 단, 가족들하고 단절된 상태에서 연락도 안 하고 상당한 시간 동안 이렇게 고립돼서 살았던 것 같아요.
집주인이 쓰레기 더미에 파묻혀 있었다. 최진봉 교수님.
예.
그래서 병원을 가보니까 지금 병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마 이제 오랫동안 먹지도 못하고 그냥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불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쓰레기 더미처럼 생긴 집에서 계속 있었으니까 제가 볼 때는 병이 하나가 들어오면 합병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요.
예.
지금 당뇨, 우울증, 영양실조, 피부병, 치매. 그러니까 피부병 같은 거 영양실조를 못 먹어서 그런 것 같고, 피부병 같은 경우는 사실 저 환경 자체가 피부병 옮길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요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겠죠. 예.
지금 우리가 봤듯이 저 화면 보면요. 악취가 엄청나게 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부분에서 물도 제대로 내려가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물이 이제 아래층으로 새는 현상까지 나오게 됐는데 불결한 상황이 계속 있었고 또 오랫동안 먹지 못해서 몸 상태가 상당히 안 좋은 상태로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오는데도 손 까딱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무기력한 상태에 누워있어 눈만 뜨고 있었던 상황 아니겠어요?
예. 예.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제가 볼 때 오랫동안 이런 상태에서 방치돼 있었을 것 같고 그것 때문에 결국 여러 가지 병들이
예. 물이 샌다는 주변 주민의 신고로 일단 가봤습니다. 근데 좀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광주광역시의 한 아파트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예.
신고가 들어온 겁니다. 이 윗집에서 계속 물이 샌다고 이제 아랫집에서 신고를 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경찰이 출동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 봤더니 지금 저런 모습이 펼쳐져 있는 건데요. 보시면 이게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라고 예, 보기에는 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쓰레기와 이 오물과 이 사람의 분뇨, 그리고 이게 하수구, 싱크대 이런 게 다 막혀 있는데 저렇게 다 지금 방치가 돼 있는, 저게 지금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생긴 쓰레기로 보여지진 않고요.
집 안의 모습입니다, 지금. 어, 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사람의 손이 닿지 않았는지 아니면 이게 제대로 치워지지 않은 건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쓰레기 더미가 방치돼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예.
그 당시 출동했던 경찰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정말 이 몇 걸음 앞으로 디디기도 어려울 정도로 이, 이 악취가, 이 악취라는 표현도 부족할 정도로 굉장히 심한 이 악취 냄새가 나서 들어가지조차 못할 정도였는데 어쨌든 저 안에 들어가서 혹시라도 사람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 확인을
예. 그래 보이네요. 예. 예.
합병으로 온, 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기력을 잃기 전에요. 이렇게 정리는 일단 안 했다는 건데 그거는 다른 문제인 거잖아요. 쓰러지기 전에는, 전에도 이렇게 살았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아마 서서히 삶을 포기하고 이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이분이 어떤 삶을 살았냐면 과거에 이제 학습지 교사를 했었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다단계 사기를 당한 것 같습니다. 이 사기가 준 충격이 아마 굉장히 컸던 것 같고 그 이후에는 거의 뭐 형편이 굉장히 어려워졌겠죠.
음,
그래서 결혼도 하지 않았고 형제, 가족들하고 연락도 끊고 거의 주변하고 접촉을 거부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뭐 쉰한 살 굉장히 뭐 그래도 젊은 나이 한창 활동할 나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건데 이천구 년부터 그러니까 사십 대에 기초생활 수급자가 된 거거든요.
그렇죠. 예.
사십 대 기초생활 수급자가 되면서부터 이제 사회복지사들의 어떤 도움을 받을 기회들도 좀 있었는데 사회복지사가 전화를 할 때마다 굉장히 화를 내면서 나는 도움받을 사람이 아니라는 어떤 나한테 연락하지 말아라, 우리 집에 찾아오지 말아라 이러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했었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예. 어. 예.
그러니까 저 당시에 경찰이 문했는데 저 쓰레기 더미들 사이에 사람 한 명이 오십 대 남성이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예.
경찰을, 경찰이 가서 확인을 하니까 초점 없는 눈동자로 경찰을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거의 뭐 기력이 너무 쇠해서 손가락 하나도 까딱할 수 없는, 본인 스스로 손가락 하나도 까딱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오십 대 남성이 발견된 건데요.
음. 예.
경찰이 그래서 바로 이 남성을 병원으로 옮기고 저 장소를 깨끗이 치우고 나섰습니다.
예. 예.
당시에 출동했던 경찰의 이야기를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예.
냄새가 나서 이렇게 맡고 숨을 안 쉬고 지나갔어요. 너무, 너무 지독해. 혹시나 냄새 나니까 뭔 일이 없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택배로 한데 보면 살아있다라는 걸 이제 증명이 되고.
관리사무소 직원이 그 와보니까 냄새가 많이 나고 악취가 나고 한데 안에서 아무 응답도 없고 저 문이 시정된 채로 답변이 없고 해서 일일이에 이제 그 신고를 해서 들어와 보니까 아주 쓰레기 더미 속에서 이렇게 요구조자가 방치된 채로 거의 연명하다시피 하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누워 있는 것을.